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예배하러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세상으로 가지 않고 오늘 이 저녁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 주님이 주신 큰 은총이 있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추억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청소년 시절 이 크리스마스 이브 때는 항상 교회에서 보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다녔던 교회는 요즘도 그렇게 하는 교회들이 있을 거예요. 올나이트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브날 저녁에 어 이렇게 모여가지고 같이 올나이트도 하고 또 새벽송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올나이트를 하면 밤에 모여서 밤새도록 과자도 먹고 놀기도 하고 또 게임도 하고, 예전에 이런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이런 거 아십니까? 이런 게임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저가, 제가 이제 또 청소년 시절에 유행했던 게 포크댄스였어요. 포크댄스 이런 것도 막 하고, 여튼 저도 생각해보니까 이 크리스마스 이브를 집에서 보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밤을 꼴딱 새다가 새벽쯤 되면 새벽송을 다니고, 그래서 담임 목사님 집에도 사택에도 갔다가 또 이렇게 조를 짜서 만수 집사님 댁에도 가고 장로님 댁에도 갔는데, 제가 기억나는 건 이제 그 늦은 시간까지 새벽송 기다린 어느 장로님 가정 가니까 이 잠옷을 입고 나오셨더라고요. 새벽송 받는다고 잠옷을 입고 나오셔가지고 새벽송 받고는 이렇게 간식도 주시고 하셨던 그런 기억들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그런 어떤 새벽송의 추억이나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냈던 기억들이 다 있으실 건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연말에 들뜬 분위기 속에서 이 성탄절이 뭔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보내는 절기니까 나름대로 다들 각자의 시간들을 즐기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새벽은 또 조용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특별히 십이월은 겨울이라 춥기 때문에 다들 밤늦게까지 놀지 못하고 다 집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탄 새벽은 늘 고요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 겨울을 보내면서 맞이하는 성탄절 새벽, 뭐 물론 우리 예수님이 오셨던 그 시절 이스라엘의 계절은 좀 다르긴 합니다만, 이 예수님이 이 겨울에 우리가 경험하는 이 겨울에 새벽에 태어나신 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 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기에 가장 중요하고 거룩한 순간으로는 참으로 어울리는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화려한 궁궐이나 조용한 산부인과에서 태어나시지 않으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어디에 계실 곳이 없었습니까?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라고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묵으실 숙소의 여관, 여관에 있을 곳이 없으셔서 마구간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오늘 이 짧은 구절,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메시아가 오셨는데 있을 곳이 없었다는 이 역설적인 상황 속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에 누우신 이 상황을 마리아와 요셉과 또 여관 주인의 그 마음으로 한번 살펴보고, 우리 주님께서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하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이 크리스마스 이브의 저녁을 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타시는 그 성탄 전야에 그들의 심정을 한번 볼까요? 먼저 마리아의 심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임신 기간 동안에 참 여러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임식에, 임신한 소식을, 어, 임신을 하게 될 소식을 천사를 통해서 들었어요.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수태고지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의 나라가 무궁하리라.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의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가장 높으신 이의 아들을 낳을 것이다. 여러분, 참으로 두려운 일이죠. 천사가 나타나서 너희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신다 하니 이것을 믿어야 할지 말아야 될지 많이 고민이 되었을 겁니다. 근데 마리아는 그 기간 동안 두려움도 있었을 것이지만 한편으로 천사가 나타나 들려준 이야기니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보냈습니다. 하지만 출산을 앞두고는 정말 현실적인 고민이 생겼을 거예요. 현실로 다가온 출산 앞에서는 그 마리아의 심정도 참으로 여러모로 서글펐을 수 있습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명령만 내리지 않았으면 원래 살던 곳에서 순산할 수 있었을 것인데, 또 여관에 조금만 일찍 도착했더라면 빈방 하나 얻어서 안전하게 출산을 할 수 있었을 것인데, 마리아는 지금 산파도 없고 너무도 열악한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마리아는 이 수태고지를 받았을 때 천사가 말한 대로 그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그래도 그 순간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견디어냈을 겁니다.
남편 요셉은 어땠을까요? 요셉도 여러모로 그 마음에 만감이 교차를 했을 겁니다. 아내 마리아와 약혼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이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조용히 그 약혼 관계를 끝내려고 했지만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전했고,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에 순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요셉, 이 요셉이 이렇게 순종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행복을 주시고 형통의 은혜를 주시면 좋으려, 좋았을 건데 호적 정리 때문에 먼 길을 떠나서 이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방을 구하지 못했을 때 또 가장 소중한 아내와 또 아기를 지켜주지 못하는 그런 미안함, 또 온 세상을 구원할 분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거절당하는 그런 모습을 지켜보면서 아마 아버지로서 쓰라린 그런 마음이 가득했을 겁니다. 요셉은 그래도 남편으로 아버지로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 그 구유를 요셉이 깨끗이 닦지 않았을까요? 마리아는 출산을 했기 때문에 몸이 너무 불편했으니 그 아기를 누일 구유를 아마 아버지 요셉이 깨끗이 닦았을 것 같아요. 산파도 없고 도울 사람도 없어서 요셉이 스스로 이것을 준비했을 겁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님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을 거예요. 한 사람만 더 살펴봅시다. 여러분, 여, 이 여관 주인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여관 주인이 굉장히 야박한 사람으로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임산부가 왔는데 어떻게 그런 데다가 방도 하나 안 내어주냐, 너무 야박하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당시 배경을 알면 조금 그게 오해일 수 있습니다. 방이 없다고 우리가 문전박대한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예수님이 묵으신 곳은, 예수님의 가족이 묵은 곳은 그때 당시에 호텔과 같은 그런 숙소가 아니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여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숙박시설과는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숙소, 예수님이 묵으신 이 숙소는 우리도 한 번쯤 경험해본 그런 곳이에요. 여러분, 여객선 타보셨습니까? 제가 머리털 나고 여객선을 처음 탔는데 언제냐 하면, 제가 청년 시절에 교회에서 일본에 단기 선교 갈 때 큰 여객선을 처음 탔습니다. 부산에서 비행기 타지 않아도 배를 타면 후쿠오카로 갈 수 있어요. 제가 청년 대학교 삼 학년 시절에 그 교회에서 단기 선교를 후쿠오카를 갔는데 그때 처음으로 제가 큰 여객선을 한번 탔습니다.
제가 탔던 그 배는 특등실도 있고 일 등실도 있었어요. 돈을 더 주면 이렇게 혼자서 혹은 둘이서 혹은 넷이서 쓸 수 있는 그런 객실이 있는 배였어요. 근데 단체로 가다 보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제일 저렴한 티켓을 끊어서 갔는데 그건 큰 마루가 있는 그런 방에 들어가는 그런 티켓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모여서 자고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모여서 그 배에 타고 갔습니다. 그게 밤에 운행하는 배였어요. 여덟 시에 출발해서 새벽 여섯 시에 도착하는. 그래서 밤에 배에서 쿨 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섬 같은 데 가셨을 때 그런 배 타보셨을 거예요. 큰 선실이 있는 배 타보셨죠? 큰 마루가 여러 개 있는 그런 배를 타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그 배를 타면 어떻습니까? 큰 그 객실 안에 들어가면 삼삼오오 모여 있어요. 그 배를 타는 사람들 이쪽에 한 무리가 앉아 있고 저쪽에 한 무리가 앉아 있고, 이번에 우리 저기 여름에 소안도 청년부 갔을 때 우리 장로님들하고 같이 한번 들렀다 왔는데 저는 그 배에 타서 대자로 누웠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새우잠 자듯이 누워있기도 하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묵으신 곳이 바로 그런 환경이었어요. 여객선의 큰 객실 같은 곳이 바로 이때의 여관입니다. 이 시대의 여관은 그런 숙소, 특별히 사람들이 많이 한꺼번에 모이는 그런 숙소였고 실내 안에 그 타고 온 나귀 같은 것들을 묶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집안에 이 구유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는 것, 이런 것들을 한번 다 종합적으로 한번 묵상해 보면 예수님은 우리 인생들의 생생한 삶의 현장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거죠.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는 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 인생들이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온갖 희노애락이 공존하는 그 현장 속에 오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한편으로 다른 각도에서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는 것, 또 다른 의미를 찾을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실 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주님을 따르겠다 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어떤 집에 머무르시려고 오신 분이 아니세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 온 세상 모든 것을 주님의 정원으로 삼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스스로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여관에 있을 곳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렇게 사셔야 했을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겸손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화려하게 환영받으면서 오시지 않았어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러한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일 절부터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안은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 이사야 예언처럼 평생 화려한 옷을 입고 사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자라시면서 목수의 옷을 입고 사셨습니다. 늘 작업복을 입고 계셨어요. 제자들과 다니시면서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겉옷도 벗어주어라고 가르치셨기 때문에 그 모범대로 사셨다면 주님은 겉옷도 별로 없으셨을 것 같아요. 생기면 늘 다른 사람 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로마 병정들이 그 주님의 옷을 다 찢어서 다 가지고 가버렸죠. 주님은 늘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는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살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낮고 천한 그 모습 그대로 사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이 겸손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 주님은 모든 사람들을 환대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셨지만 왕궁, 우리 익산에 있는 왕궁 말고 화려한 궁전 그런 데서 태어나지 않으셨어요.
아마도 세상의 왕들처럼 이 궁전에서 태어나셨다면 소수의 몇몇 사람만이 주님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이 전해져도 그 왕궁은 이 군사들이 지키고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왕족과 귀족이 아니면 들어갈 수도 없었을 테니 아마 베일에 꽁꽁 쌓인 그런 삶을 사셨을 겁니다. 근데 주님은 그곳에서 태어나지 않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머무를 수 있는 그런 공용 숙소, 여기는 입장권도 필요 없고, 그래서 가난한 사람도 심지어 가축도 들어와 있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오셨습니다. 세상의 왕은 그렇게 왕족과 귀족의 환대를 받으면서 태어났겠지만 우리 주님은 그 시대에 가장 환대받, 천대받는 그런 목자와 같은 자들, 그런 사람들에게 환영받으셨어요. 예수님이 만일 호텔 브이아이피룸에 계셨다면 그곳에 들어갈 수도 없는 사람들, 바로 그렇게 힘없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이 편안하게 찾아올 수 있도록 낮고 낮은 자리로 우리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관에는 방이 없었습니다. 주님 계실 곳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따뜻한 방이 되어주셨습니다. 구주의 누이신 주님은 언제든 누구나 환영해 주시고 환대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거처의 방문에는 빈방 없음이라는 푯말이 붙어 있지 않고 누구나 환영이라는 푯말이 붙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께 오는 사람 우리 주님 거절하지 않으세요. 그 누구도 내쫓지 않으십니다. 모든 사람을 환대하십니다. 세상은 자격이 있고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외모가 깨끗한 사람을 받아주지만 우리 주님은 모든 사람을 환대해 주세요. 그 환대를 위해서 낮은 자리로 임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세상은 주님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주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세상을 이 여관에 비유하자면 세상 사람들의 마음에는 늘 빈방이 없는 상태예요. 세상 사람들의 마음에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가득하기 때문에 세상의 근심 걱정, 먹고 사는 문제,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여유롭고 또 호화롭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지 않고 떵떵거리며 살 수 있을까? 늘 이런 고민들 속에 살기 때문에 주님이 들어가실 자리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는 늘 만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구원자를 위한 자리가 없다니 이 얼마나 안타깝고 어리석은 상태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사건, 이 구원의 사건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자신의 안락함을 포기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여전히 세상은 주님을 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소외된 곳으로, 세상이 거부한 그 자리를 통해서 겸손과 섬김으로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가치관을 다 뒤집어 엎으시고 가난하고 낮아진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분을 우리가 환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성스럽게 모시고 지켜드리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이 오늘 이 말씀의 여관에 비교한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주님이 계실 자리가 분명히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이것을 물어봐야 됩니다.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의 여관에 예수님이 계실 곳이 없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 세상의 염려로, 욕심으로, 또 분주함으로 가득 차서 예수님이 계실 곳이 없다, 예수님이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이 거절한다고 우리마저 주님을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자신의 안락함 때문에 구원자에게 무관심하지만 우리는 주님을 우리의 마음의 가장 소중한 곳에 모시고 살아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세상이 추구하는 안락함, 세상이 추구, 추구하는 안정감, 이런 것들을 여러분 세상 속에서 찾지 마십시오. 그 모든 것들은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 부분을 설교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을 위한 방이 세상에 없었듯이 천국 백성된 우리에게도 세상은 우리를 위한 방을 내어주지 않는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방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러하니 여러분, 이 세상, 이 연말에 이 세상에 미련 두지 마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께 마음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을 맞이하여 우리의 마음을 한번 돌아봅시다. 세속적인 분주함을 멈춰놓고 마음의 문을 열어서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이 참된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에 참된 은혜와 평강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이 성탄을 생각하면서 주님께 우리의 마음 가장 좋은 것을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